안녕하세요, 물맨입니다. 오늘은 접영 팔 당기는 원리에 대해서 좀 더 심오하게 들어갈까 합니다. 일단 이 두 가지를 알고 계셔야 해요. 팔을 당길 때 인간의 팔은 관절은 내 마음대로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당길 수 없다는 점, 그리고 관절에 뼈가 붙어있는 근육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근육을 붙일 수 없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돼요. 일단 세계적인 접영 선수 오십 미터와 백 미터 이상의 시합을 보면 영법이 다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가장 큰 차이점은 오십 미터 선수들은 글라이딩 시 머리와 팔이 일자가 되고 백 미터 이상의 선수들은 글라이딩 시 머리가 팔보다 약간 더 밑까지 들어갑니다. 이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얻는 게 있다면 잃는 게 있어서입니다. 오십 미터 선수들은 에너지 효율을 포기하고 그 대신 저항에서 이점을 얻는 거죠. 분명히 팔보다 머리가 더 깊게 들어간다면 머리에 저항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팔을 뻗었을 때 저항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글라이딩 시 일자가 중요한 거예요. 반대로 백 미터 이상의 선수들은 어떨까요? 저항이란 측면에서 약간의 손해를 보지만 더 중요한 체력 분배에 에너지 저축을 얻습니다. 이미 깊게 내려간 머리 덕분에 위에 있는 내 팔은 힘을 빼도 물을 당길 수 있으며 이것은 힘을 빼도 자동적으로 팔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항을 포기하고 체력을 얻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게 있을 거예요. 왜 오십 미터와 백 미터의 차이가 이렇게 심한가? 하늘과 땅 사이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백 미터와 이백 미터 이상들은 모두 체력 분배가 필요한 거리입니다. 세계적인 선수들 마찬가지. 하지만 오십 미터는 체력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오로지 저항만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오십 미터를 잘하는 선수가 백 미터를 잘하기 힘듭니다. 백 미터를 잘하는 선수가 오십 미터를 잘하기 힘들어요. 만약 잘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어중간하게 잘하는 거예요. 두 영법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목적 자체가 다른 영법이에요. 수영의 종류는 크게 한마디로 오십 미터 선수와 백 미터 이상의 선수들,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관절과 근육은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그동안 올린 접영 영상들은 모두 백 미터 이상의 거리들을 할 때 사용하는 영법입니다. 수영은 칼처럼 필요에 따라 카타나, 식트칼, 목검, 도끼 등등 이런 미터에 따라 내 마음대로 꺼내서 사용하는 게 숙련된 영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재미도 있고요. 제 영상을 보시면 팔을 당길 때 많이 벌어졌다가 당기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건 처음 보는 영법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하지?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셨을 겁니다. 미리 스포를 하자면 저는 펠프스의 영법과 카베치 영법의 장점들만 섞어놓은 영법이에요. 쉽게 표현을 하자면 오십 미터 선수의 영법과 백 미터 이상의 선수 영법을 섞어놓은 거예요. 사실 백 미터 이상을 할 때 손이 입수 시 손이 모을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다시 당기려면 다시 어깨 넓이로 팔을 벌려야 하기 때문에 펠프스 영법을 보시면 어깨 넓이로 들어가서 바로 삼두와 광배를 이용해서 물을 잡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백 미터 이상 선수들이 하는 영법입니다. 반대로 오십 미터 선수들은 글라이딩 자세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항이 중요하기 때문에 손이 입수 시 손을 모아서 들어간 선수들이 있으며 팔을 당길 때 완전 구십 도로 팔꿈치가 세워지고 그대로 끝까지 물을 가져가서 미는 겁니다. 당연히 이게 더 힘이 많이 들어가죠. 저는 어릴 때 이런 세계적인 선수들을 보면서 학교 수업 시간마다 눈 감고 임의 트레이닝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하면 오십 미터가 완전 빠른 카비치의 선수와 미친 듯한 후반 속도를 가진 펠프스의 영법을 둘 다 합칠 수 있을지 말이죠. 결론은 나름 성공적이었던 것 같아요. 현역 때 백 미터 접영 속도는 그 누구보다 제가 빨랐거든요. 스타트가 느려서 그렇지 스타트에서 남들 허리 밑에서 출발하는 타입이었습니다. 제가 구사한 영법은 손이 입수시 모아서 들어가서 저는 절대로 이두박근 근육, 그쪽 당기는 근육을 절대 사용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손이 모아서 들어가서 최대한 저항 없이 글라이딩 하려고 힘을 아끼려고 당기려다 보니 바깥으로 벌리면서 물을 잡게 됩니다. 물론 저는 일자로 당기려고 하지만 내가 원하는 근육으로 물을 당기려고 하기 때문에 벌어져서 당기는 거예요. 만약 어깨 넓이로 들어간다면 그냥 일자로 당겨도 되겠죠. 마지막 피니시에는 살짝 모아지긴 해요. 아무튼 인간의 관절 특성상 근육이 붙어있는 위치 때문에 이런 것 같습니다. 여기서 더 하나, 손이 모아지면서 제 영법은 글라이딩에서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하나 더 생긴 거죠. 펠프스의 영법은 글라이딩에서 길게 가져갈 수 없습니다. 바로 당긴 스타일의 영법이죠. 반면에 카비치는 글라이딩에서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즉 저는 손이 입수하고 글라이딩 시까지는 카비치의 영법을 따라가고 당길 때는 펠프스의 영법을 따라가려고 많이 노력한 것 같아요. 오늘 팔을 당기는 원리에 대해서 제가 소신적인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현역 시절에는 사실 누구한테 설명할 기회가 없어서 몰랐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려다 보니 저 스스로도 메타인지가 상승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말에 책임감도 생기고 허위로 가볍게 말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저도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분들 덕분에 많이 배웁니다. 어, 오늘의 결론은 그래서 너무 많이, 그래서 너무 팔을 당길 때 각도를 얼마나 생각해야 하는지 심각하게 고민하지 마시고, 어, 우선 나는 무엇을 얻고 무엇을 버릴 것인가 부터 정하고 그 다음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직 팔을 당기기에 못다한 이야기가 많지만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하고 가보겠습니다. 수영 즐기면서 하세요. 감사합니다.